너 오늘 좀 예민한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 혹시 한 번쯤 들어보셨다면 얼른 오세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분들을 예찬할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마 다섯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굉장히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최근에 읽은 요 책, 센서티브에서 첫 문장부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이야기를 발견을 했거든요. 오늘은 예민함에 대한 우리의 사고, 발상을 좀 전환시켜 보려고 합니다. 민감함은 신이 주신 최고의 감각이다 라는 말로 이 책이 시작이 되는데요. 남들보다 유독 민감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민하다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의 평균적인 비율이 한 다섯 분 중에 한 명 정도 된대요. 그런데 이 예민한 사람들, 사실은 우리가 여유 없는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너무 예민충, 뭐 제가 되게 싫어하는 단어인데요. 이런 취급을 받고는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숨겨진 재능이 많은 능력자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런 예민한 우리를 받아들이고 남들과 다른 우리의 특별한 면을 조금 인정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지금부터 예민한 사람들이 왜 엄청난 능력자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최근 다양한 연구에서 이 민감함은요, 고쳐야 될 대상이 아니라 더 개발되어져야 할, 그러니까 능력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찬찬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장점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받아들이고 깊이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받아들인다는 건 뭐냐면요. 우리 예민한 사람들의 단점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작은 것에도 쉽게 과민 반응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과민 반응하는 이유가 이 예민한 사람들이 남들보다 더 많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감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민한 사람들이 조금만 트레이닝이 된다면 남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것에서 눈치를 채거나 혹은 감각이 요구되는 분야들 있죠. 미술, 영상, 음악, 다른 감각적인 요소들을 포함한 모든 분야에서 이 예민하신 분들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민하다고 모두 예술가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술가 중에 예민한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가 봅니다. 예민한 사람들이 남들이 못 느끼는 것을 감각적으로 많이 느끼는 능력자이기 때문인 거죠. 예민하신 분들 많이 보이고 많이 들으시죠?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반면에 행복감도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비해서 더 크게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요, 왜 주변에 보면은 중간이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물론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좋을 때 너무 좋고 힘들 때 너무 힘든 분들, 이런 감정적인 능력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게 행복한 순간을 남들보다 훨씬 크게 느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저는 능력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 장점입니다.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높다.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타인의 감정에 그만큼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말이기도 한데요. 이 예민하신 분들, 다른 분들의 기쁨에도 더 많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슬픈 일에도 마치 내일 있나, 내일 있나? 마치 내일 마냥 슬퍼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 주변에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정말 진정성 있게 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고 교감할 수 있는 사람들. 네, 예민하신 분들이 바로 그런 능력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하루를 마치고 집에 들어오면은 조금 많이 피곤하기도 한데요. 그만큼 감정을 다른 분들에게 많이 쏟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유명한 개그맨 분들이나 방송인들 보면 남들에게 더 많이 교감하고 공감하고 웃겨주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집에 와서는 굉장히 녹초가 돼서 한마디도 안 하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하죠. 어우, 또 시리가 난입을 했습니다.
생성할까요?
저만큼 제 시리도 예민한가 봅니다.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 중에 어, 유독 오늘 정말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너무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를 찬찬히 돌아보세요. 혹시 누군가의 이야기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들어준 날이 아니었나요? 너무 빠졌던 드라마가 종영될 때 한동안 앓는 분들, 네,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나 너무 책임감이 강한 것 같아. 양심적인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세 번째 장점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고 양심적인 확률이 높다고 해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싫어하기 때문에요. 그만큼 내 도리를 다하고 책임감도 강하게 됩니다. 왜 유독 그룹 조별과제 같은 거를 할 때 나서서 끝까지 하는 친구들이나 혹은 회사에서 팀워크를 할 때 본인이 맡은 일을 끝까지 완수해서 늦게까지 야근하시는 분들, 남들보다 민감하신 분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밖의 장점들로는요. 완벽하다, 감정이 풍부하다, 느리고 신중하다, 이렇게나 장점이 많은 예민 보스들, 우리 모두 힘내자고요. 그러니까 누군가 여러분에게 당신 좀 너무 예민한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한다면 나는 예민하긴 하지만 다른 사람에겐 없는 섬세함을 가지고 있는 능력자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라는 고민을 할 때쯤 이 책을 읽었는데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이 좋은 이야기를 좀 나눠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예민하신 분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고요. 아, 근데요. 저 예민한 거에 대한 장점은 알겠어요. 근데 이 예민함 때문에 제가 조금 잠도 못 자고 괴로울 때가 많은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고민이 되실 분들을 위해서 이 탄 준비했습니다. 이 예민함을 우리가 어떻게 장점으로 더 승화시키고 우리의 감정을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 챕터 준비했습니다. 며칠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도 남들과 다른 민감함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보냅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조금 더 우아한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렇다고합니다. 희련치였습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혹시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그럼 전 오늘도 순간이동하겠습니다. 뿅!